지금부터 포항시 아름다운 저수지를 품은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위치는 포항시 신광면 죽성리 오백칠십이 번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지목은 답, 토지면적은 천사십오 평, 매매가는 평당 십삼만 원, 신광면이 한눈에 보이고 저수지를 품은 토지 소개입니다. 지금부터 본토지의 진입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토지는 죽성 일, 이 마을 옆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도로는 시멘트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본토지 주변은 넓은 면적의 농장이 몇 군데 있습니다. 본토지 또한 천사십오 평으로서 넓은 토지입니다. 넓은 농장을 운영하고 싶은 분에게 추천드립니다. 본토지는 주변 농장보다 장점이 많은 토지입니다. 그중 하나는 아름다운 저수지를 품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수지는 토지 아래에 있으니 걱정 없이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본토지로 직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는 시멘트 포장이 된 현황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넓은 도로는 아니지만 차량 접근이 가능한 도로입니다. 본토지의 주소는 신광면 죽성리 오백칠십이 번지입니다. 계획관리지역 토지이며 면적은 천사십오 평입니다. 지금 보이는 토지가 제가 소개해드릴 토지입니다. 현재 논으로 사용 중인 토지입니다. 하지만 이 일대의 땅이 모두 토질이 좋은 지역입니다. 때문에 벼를 수확한 후 바로 밭으로 사용 가능한 토지입니다. 그러니 논이라 하더라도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본 토지의 최대 장점인 아름다운 저수지입니다. 또한 신광면이 한눈에 보이는 좋은 위치입니다. 멋진 view가 나오는 토지를 매입해 낚시까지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계획관리지역 토지가 평당 십삼만 원에 나왔습니다. 넓은 토지이긴 하지만 지인분과 함께 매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시면 부담을 덜 수 있을 거라 판단됩니다.
본토지는 옆쪽으로 낮은 야산이 있습니다. 낮은 야산이라 풍경은 좋고 산사태의 위험은 없어 보입니다. 또한 저수지도 밑에 있어 수해를 입을 걱정도 없어 보입니다. 이런 곳에 나만의 왕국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본토지의 주소는 신광면 죽성리 오백칠십이 번지입니다. 계획관리 지역이며 면적은 천사십오 평입니다. 추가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친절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본토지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